그 질의 사항이 있으시면 제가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고, 네.
질의해도 되겠습니까?
한국노총.
네, 네, 제일 대, 네. 어디십니까? 소속 밝혀주십시오.
예, 중부지역 일반노동조합 수석 부위원장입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어, 전번에 기자회견했던 내용 있었고요.
네.
오늘 했던 내용을 좀 들어봤는데, 어, 저는 대표님께서 하신 기자회견 내용이 어, 사용자 회사의 대변인이라고 저는 판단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리고 명확한 근거 자료를 댄 게 없습니다. 포괄적으로다가, 포괄적으로다가만 얘기했지 구체적인 내용을 제시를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너무 또 문구상 표현에 주범이다. 주범이다. 왜 범죄인으로 다 취급하십니까?
네.
그리고 부당노동행위에 대해서 정확히 개념을 모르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네. 아, 어쨌든 그, 그 민주노총 거기 해당 관련 그 노조에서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그 기자회견을 할 때는요, 어떤 이제 객관적인 근거나 자료가 없이는 제가 언급하지 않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도 다 확인하는 부분들인데, 자, 이 신뢰가 이런 겁니다. 제가 보도자료에 이제 제시했던 부분인데, 이거는 이제 민주노총 이제 조합연맹에서 강원지역본부 중부지역 일반 노동조합에서 영덕산업에 보낸 공문입니다. 그 앞에 언급했던 세 개 업체, 우리 네 개 업체가 있습니다. 그 가로반 업체가 총 네 개 업체가 있는데, 세 개 업체는 이미 이제 노조에 시키면 굴복을 했어요. 굴복했기 때문에 이미 돈을 다 지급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까 지금 언급한 부분 있죠. 연차수당 같은 경우, 연말에 정산해야 될 이제 연가 보상비 같은 경우도 연가, 연가를 이제 사용한, 사용한 일수는 당연히 안 줘야 되잖아요. 주지 말아야 되는데 사용한 일수만큼 계산을 해가지고 그 돈을 성과급으로 조합에서 업체에다가 성과급으로 지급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영덕산업 성과금 지급에 관한 요청건 해가지고. 삼, 사 위 보면은 그 해당 인원들, 그 직원들은 이제 시간, 그러니까 빠져있는 시간들, 그러니까 실제 일한, 일을 안 한 시간들입니다. 그 시간들 다 계산하고 연차, 누락된 부분까지 다 계산해가지고 이 돈을 조합에서 그 회사에다 돈을 요구합니다. 성과급으로 우리를 달라. 왜 우리 그 노조원들에 대해서 연차를 사용해가지고 지급되는 돈을 왜 네가 왜 갖냐. 우리 성과급 달라. 이렇게 요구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거 객관적 증거 사실이죠. 아직까지 이 돈에서는 지급 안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미 이, 이 업체 말고 삼 개 업체는 이미 다 지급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뿐만 아니라 이제 합의서 같은 경우도 이런 겁니다. 제가 이미 다 서명 다 돼 있죠. 그 업체 사장 세 명과 여기 이선희 위원장 비롯해서 이제 세 명 다 서명이 돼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이거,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뭐 질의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충분히 그 해명을 뭐 필요하다면 또 해드릴 수 있고요. 그 이제 관계되는 이제 이런 부분들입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복리후생비를 해가지고 영덕산업 같은 경우는 복리후생비를 이제 그 영덕산업 소속 미화원들에게 그 계좌에 직접 찍어줍니다. 그 직접 입금시켜주죠. 영덕산업은. 근데 나머지 세 개 업체, 아까 그 단체 협약에 이제 서명했던 세 개 업체 같은 경우는 이러지 않고 조합에다가 돈을 입금해주고 있습니다. 이 돈들을 복리후생비 입금해주고 있고 그 조합에서 자기 소속 조합원들에게 돈을 나눠줍니다. 그 정확하게 나눈지도 모르겠어요. 그거 확인을 못했습니다. 하지만 한국노총, 그러니까 민주노총 소속이 아닌 그 조합원들에게는 아직까지 지급이 안 된 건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 개월 전쯤에 그 한국노총 소속 조합원들 한 십이 명 남은 사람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그 민노총 위원장이 하고 한 두세 사람인가 어쨌든 그분들이 그 앉은 자리에서 한노를 탈퇴하고 우리 민노로 와라. 그럼 이 돈을 줄게. 까지 얘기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장소와 시간까지 다 확인됐습니다. 자, 그렇게 제가 확인한 내용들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겁니다. 혹시나 이후에 만약에 이제 저희가 이제 사실 그 민주노총 원주시 지부가 있더라고요. 처음에 이 관계를 내가 이해를 못 해가지고 확인해보니까 원주시 지부는 일반 노조까지 다 총괄하고 있던데 그 이, 그, 그 원주시 지부장이 아마 이병수 위원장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분 이제 그 사무차장을 통해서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공식적으로. 그 두 번이나 확인을 했고요. 근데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과연 책임 여부를 그 상위단체인 민주노총 원주시 지부가 이 사실들을 알고 있는지 아니면 말 그대로 이제 원주시 제가 얘기도 언급을 했지만 말 그대로 이제 환경미화원 이 노조를 통해 가지고 어떤 뭐 돈줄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냥 방치 방관을 했던 것인지 그 책임 여부를 위해서 내가 면담 요청했는데도 아직까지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그다음 뭐 사무차장님이 사무차장과 통화했으니까 그분이 알, 아실 테고요. 그건 향후에 언제든지 저는 면담할 의사가 있으니까 그쪽에서 다시 꼭 좀 통보해 주셔가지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깐만. 예, 예, 김성수 기자님.
네, 또 다른 질문, 네.
저기 막 그 회사에서 왜 노조에 그 이 그 직원들 그 복리후생비 뭐 교- 자녀교육비 이런 거, 그러니까 노조 사무실 운영비를 지급하는 거는 이해가 되겠는데 복리후생비나 자녀교육비를 갖다 노조에다 지급하는 이유를 혹시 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 시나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그 환경미화원들에게 이제 지급해야 될 금액들을 그 구체적으로 산정이 돼 있어요. 금액들이 산정이 됐고 그 금액들은 이제 그 봉급 명세서에 다 명시화돼가 다 지급이 됐습니다. 다 지급이 됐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참 이게 저 황당하게 그지 없는데 원주시에서는 자꾸 자기네들 관련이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도대체 그 이승희 위원장의 사람이 어떤 위대한 사람이길래, 네? 그 업체 사장들 완전 자기 종부리 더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말 그대로 이제 업체들한테 그 요구를 합니다. 복리후생비하고 단체 협약서에도 내용이 있습니다.
복리후생비, 자녀학자금 이런 것들 지급해달라. 이게 좋아요. 이게 뭐 업체에서 이제 물론 노사관계가 좋을 때는 사장들도 그런 우리 직원들을 위해서 복리 향상을 위해서 또 추가로 더 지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증거자 보여드렸지만 이제 세계 업체는 쉽게 말하면 그 돈을 노조 그 조합 계좌로 입금해달라. 이게 단체 협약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그 아까 그 합의서의 내용이 있죠. 합의서 내용에 있다시피 단체 조합 그 조합 계좌로 해주면 자기는 생색내겠다는 거죠. 그 조합위원장이 자기 조합원들에게 이제 조합원들을 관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생색내면서 돈을 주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 소속 노조원이 아닌 사람한테도 주지 않고, 그걸 야, 니 탈퇴하고 들어와라, 내가 줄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이거는 이건 명백한 횡령입니다. 명백한 횡령이기 때문에 이걸 왜 경찰 수사기관에서 이미 그 수, 그 수사해가지고 처벌하지 않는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반드시 저희가 이게 시정 조치가 되지 않는다든 그러면은 제가 고발 조치 진행할 겁니다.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네, 답변 되셨습니까?
네, 이거 관련돼서 혹시 그 여기 그 저기 뭐 돈을 못 받은 분들 좀 얘기 좀 증언 좀 들은 게 있어요.
네, 저 혹시 여기 오신 분들 중에 그 부분에 좀 증언 좀 해주시겠어요? 추가 증인은? 그 위원장님 좀 해주시겠어요? 그 한국노총 소속 이제 위원장님이십니다. 그 위원장님 일단 지난번에 그 한국노총 이제 그 조합원들을 불러 앉힌 자리에서 이제 그 돈을 이제 지급하지 않고 이제 탈퇴하면 이제 돈을 주겠다라고 얘기했던 사실은 있었죠.
네. 네. 네, 있었습니다. 그 삼권역 대우 그 대우에 그 저기 저희들이 칠 명이 있습니다.
네, 네,
대우에 대우산업이 칠 명 있는데 그 칠 명 그, 어, 근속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네.
또 만 원 근속수당하고 복리후생금하고 아까 그 자녀, 에, 교육비하고 이 부분을, 어, 한국노총을 탈퇴를 해서 민주노총을 오면은, 어, 줄 테니까, 어, 한국노총을 탈퇴해서 민주노총으로 와라. 이렇게, 에, 협박을 했습니다.
그 말을, 그 말이 이제 민주노총 그 위원장이 한 말 맞죠?
아, 위원장이 했는지 그거는 저는 확인을 못했고, 그 반장, 쉽게 얘기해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반장들이 다 각 그 민주노총의, 에, 사람들이 회원들이니까 그 반장이 그 이제 이 윤원영이라고 있습니다.
어, 그쪽 관계자가? 네, 네, 네,
윤원영이라고 있는데 그 윤원영이를 통해서 그 회원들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접 또 그 부분을 받았고 그 말을 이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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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또 질문 하세요.
제가 좀 얘기 좀 해도 될까요? 그, 예, 예.
네, 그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 혹시 해명하실 얘기 있으면 해주세요.
어, 요즘 노동, 노동조합법이, 일명 노조법이 좀 개정되면서, 어, 작년도 이천십이 년도부터는, 어, 교섭창구 단일화 절차를 거치게 돼 있는 건 다 아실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 한국노총 소속에 있는 이분들은 회사 측과 공문도, 어, 넣은 적 없고요. 민주노총은 교섭에 의해서 회사 측하고 그 교섭 확정 공고문에 붙인 상황에서 단체 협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 복리 후생비 관련해서는 그 환경부가, 환경부가 어, 미화원들 청소하고 또 음식물 청 하시는 분들의 그 옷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박테리아 균이 많이 나오니까 어, 원래는 회사에서, 회사에서 샤워장, 세탁 시설 이런 부분을 갖춰야 되는데 그거를 원주시청에서 그러면 각 업체가 영세하다 보니까 어, 이 복리 후생비로 해서 샤워비 일주일에 딱 한 번 내려줍니다. 그 부분은. 근데 그 부분을 안 받았다 이렇게 또, 어, 위원장님께서 잘못 얘기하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자녀 교육비나 근속수당 다 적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체 협약은, 단체 협약은 한국노총 소속에 있는 조합원들이 다 박-, 적용받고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너무, 어, 잘못 오해하고 계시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그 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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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일단은,
그러니까 적용은 받는데 돈은 줬어요?
예.
아,
어, 사무실 운영보조비 관련해서는
아까 운 그거 빼고.
복리후생비.
예, 다른 거 다 받았습니다.
아니, 아니, 그,
학자금
아니, 그거는 안 줬을
한국노총,
다 제가
때는
누구를
하겠습니다.
그거는 회사에서, 회사에서 잘못 적용해 주신 거지
학자금을 줬어?
학자금
이게 어디 여기 와서
노동조합에서 다 받은 건 아니에요.
저기
이런 데 와서 거짓말하면
네, 일단, 일단,
제가 저기 담당자
어떻게 해?
네, 네, 잠깐만요.
저기 본인입니다. 저는 이 그러니까 이 구십 년 구십일 년에 저 미화원 들어왔습니다.
이자 예, 미화원.
원주군 솔직히 그때 들어와가지고 이천 년에 넘어갈 때까지는 그 한 행정자치부에서 내려온 그 받았어요.
예.
그러니까 저희 그, 그 <clears throat> 체력 단련비, 뭐 정권수당, 근무수당 다 받고 연차도 그러니까 군수수당이 삼십이 분까지 있었습니다.
학자금. 예, 예.
근데 항상 저 시장이 그 냉기면서 뭘 하시냐면 고용승계를 해주면서 월급도 똑같이 준다 그랬어요. 그게 금강으로 넘어가면서 똑같이 받았습니다. 한 이 년 동안 받았는데 근로계약서 쓰면서 그 당시에 백만 원이 깎였어요. 그게 요번에 금, 금, 그, 원번에 그 저기, 아, 금강으로 넘어오면서 시에서 할 적에 고용승계를 해준다 그랬습니다. 그대로 고용승계고 차액을 삼십만 원을 시에서 그 월급 차액을 준다 그랬어요. 근데 그걸 시행 안 했는데 고용승계는 게 바로 무엇입니까? 그전 받던 걸 그대로 넘어가는 게 고용승계입니다. 근데 그 금강으로 넘어가면서도 제가 이제 자녀를 늦게 낳아가지고 이제 학생이 둘 있었습니다. 근데 첫 해에는 사, 사분기까지 그 학자금이 나왔는데 일, 한 번뿐이 못 받았고요. 작년에도 못 받았습니다. 올해도 못, 못 받았는데 작년에도 서류를 유라해서 회사에 서류를 줬습니다. 근데 그 학자금을 못 받고 요번에 그 삼 구역 모임대 이선희 그 위원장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 민노로 넘어오면 지금도 단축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진짜 그 저만 들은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들었어요. 근데 나는 그 뭐냐면 다 같은 조합원이고 다, 다 같은 근로자입니다. 그럼 민, 민노만 주, 그걸 찾, 찾는 게 아니라 한국노총도 저 똑같은 그 근로자로 생각해서 저 있어야 합당하다고 봅니다. 근데 이거는 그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저는 면단위에서 발령을 받았었습니다. 그랬는데 면단위에서 이제 일을 했는데 그 흥업에서 했는데 사실 거리가 엄청 멀었어요. 사, 상유수부터 흥업 초등학교까지 거리가 가면 양쪽으로 하다 보면 엄청 멀었어요. 멀, 거리가 멀다고 이제 했더니 아 그러려면 뭐 신호 빼라 간더라 소리까지 이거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원주시 환경 도로 환경위원회에서 내그가 아니고 토요일날 새벽에 땅 구역에서 한 사람은 저뿐 없습니다. 왜냐? 그 흥업에서 삼육고까지 새벽에 할 거 없다고 무실동 초등학교 건너서 해라 그랬어요. 그래서 새벽에 저 혼자 그 한 단지를 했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 딴, 딴 사람이, 딴 사람이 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했는데 그, 그 여러 가지로 보면 하나의 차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이제 그 좀 솔직히 좀 흥분하셔가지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미 이제 일 차 기자회견 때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지금 여기 이 차 기자회견 그 보도 자료에도 이제 언급이 돼 있습니다. 언급이 돼 있는 내용이 그 진짜 그 현재 그 민주노총에서, 민주노총에서 뭐 어떤 노노 갈등을 떠났어요. 그 상식적으로, 그 상식적으로 정말 어, 정말 어떤 뭐 차별, 말로는 어떤 뭐 차별 금지니 뭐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자기네들 어떤 조합원이 아닌 사람 철저히 왕따시키고 하다못해 뭐 식사 시간 때 뭐 열한 시까지 그 작업을 하시다가 이제 식사 시간 때라면은 뭐 서로 말도 안 걸고 밥도 같이 안 먹고 이런 행위들이, 이런 반사회적 몰상식한 행위들이 자행되고 있다는 이 현실에 대해서 정말 국민 한 사람들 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문제는. 이 문제는 방금 이제 한국노총 관계자가 직접 얘기하셨기 때문에 우리 민노총 관계자께서 오셨으니까 이걸 그 이선희 위원장하고 한번 다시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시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쨌든 이제 뭐 저희 뭐 저희도 지난번에 일 차 기자회견을 끝난 다음에 민노총에서 저희한테 이제 대응한 방식이 있습니다. 어떤 뭐, 뭐 하다못해 뭐 이의가 있으면은 뭐 찾아오든 뭐 어떻게 뭐 공문을 항의하든 이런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들이 행하는 행동은 이제 우리 사무실 앞에 일대에다가 집회 신고를 했더라고요. 한 달 동안 집회 신고를 해가지고 제가 듣기로는 그 앞에서 뭐 쉽게 말하면 우리 사무실을 뭐, 뭐 내쫓을 목적이 있는지 저를 협박할 목적이 있는지 그런 방식으로 이제 하시던 것 같은데 한번 해볼 테면 해보라고 했는데 결국 뭐 하진 않더라고요. 집회 신고만 하고 실행은 안 했는데 그런 행동 자체가 이게 그 대한민국 법치국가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참 이게 참 개탄하지 않을 수가 없고 또 뭐 또 질문 있으십니까?